서울 등 서쪽 지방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특히 제주도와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또다시 많은 비와 함께 강한 바람이 불 걸로 보여서 피해 없도록 주의를 하셔야겠는데요. 최고 80mm, 제주 산간에는 200mm가 넘는 호우가 예상되고요. 그 밖의 지역에도 10에서 60mm 정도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현재 중부지방에는 높은 구름이 간간이 지나고 있는데요. 차츰 남서쪽에서 기압골이 다가와 밤사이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요. 내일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과 광주 10도가 예상되고요. 낮에는 서울 19도, 대구 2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현재 중부지방에는 높은 구름이 간간이 지나고 있는데요. 차츰 남서쪽에서 기압골이 다가와 밤사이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요. 내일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현재 중부지방에는 높은 구름이 간간이 지나고 있는데요. 차츰 남서쪽에서 기압골이 다가와 밤사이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요. 내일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現在、中部地方には高い雲が時折流れています。徐々に南西から気圧の谷が近づき、夜の間には全国的に雨が降り、明日の午前中にほとんど止まります。 현재 중부 지방에는 높은 구름이 간간이 지나고 있는데요. 차츰 남서쪽에서 기압골이 다가와 밤사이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요. 내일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